여러분, 뇌동맥류, 혹시 머릿속 시한폭탄이란 말 들어보셨나요? 터지기 전에 막아야 합니다. 오늘은 뇌동맥류에 좋은 음식, 그리고 최악의 음식을 딱 일 분 안에 정리해드릴게요. 집중하세요. 일. 뇌동맥류를 악화시키는 최악의 습관. 고혈압 뇌혈관에 무리를 줘서 터질 위험을 높입니다. 혈압관리는 생명줄. 흡연과 음혈관 건강에 완전 쥐약. 금연, 금주는 필수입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의무. 과도한 커피 하루 세 잔 넘으면 혈관이 쪼그라들 수 있어요. 딱 세 잔까지만. 이. 혈관을 튼튼하게 만드는 최고의 음식. 강력한 항산화 식품. 혈관 속 염증, 활성산소를 싹 없애줍니다. 마치 혈관 청소부 같아요. 과일, 채소, 견과류, 비타민C, E, 카로티노이드, 플라보노이드 듬뿍 알록달록 무지개처럼 드세요. 오메가 삼 풍부한 생선, 연어, 고등어, 참치. 혈관 염증 아웃. 혈관 튼튼인. 단백질 식품. 뇌동맥 벽을 튼튼하게. 콜라겐, 엘라스틴 합성에 꼭 필요한 아미노산, 특히 라이신. 닭고기 냠냠. 혈관 탄력 up. 삼. 추가로 지켜야 할 습관. 유산소 운동. 땀 흘리며 뛰세요. 혈관이 튼튼해지고 염증도 줄어듭니다. 덤으로 뱃살도 빠져요. 균형 잡힌 식단. 뇌동맥을 구성하는 결체 조직, 특히 내측 탄성막과 중간막의 근육층을 튼튼하게 만드는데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동맥경화 예방. 뇌동맥 내피세포층은 혈관 활성에 매우 중요하므로 동맥경화증 예방을 위한 식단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콜레스테롤 및 지방 섭취 조절. 고지방, 고콜레스테롤 식단은 피해야 합니다. 포화지방 섭취를 줄이기 위해 영양성분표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튀김이나 볶음보다는 찜, 수육, 샤브샤브 등 물을 이용한 조리법을 활용하여 지방 섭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 뇌혈관 건강에 좋은 음식 섭취. 사과, 배, 오이 등 흰색 과일과 채소는 뇌졸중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식물성 섬유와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를 함유하고 있어 혈관을 청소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블루베리, 라즈베리, 딸기 등 베리류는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동맥경화와 고혈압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금연. 흡연은 뇌동맥류의 위험을 높이므로 반드시 금연해야 합니다. 정기 검진. 고혈압이나 가족력이 있는 경우 오십 대 이상이라면 전문의와 상담 후 뇌혈관 영상 검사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피해야 할 음식. 고지방, 고콜레스테롤 음식. 기름진 음식은 혈관을 막히게 하는 주범. 피자, 햄버거, 튀김은 이제 안녕. 과도한 염분 짠 음식은 혈압을 높여 뇌동맥류를 터지게 할 수 있습니다. 국물은 조금만. 튀김, 볶음 등 기름을 많이 사용하는 조리법. 기름은 적당히. 찜, 수육, 샤브샤브처럼 담백하게 즐기세요. 오늘 알려드린 꿀팁 꼭 기억하시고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으로 뇌동맥류 미리미리 예방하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